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를 둘러싼 허위 이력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 씨는 지난달 2004년 서일대 강사에 지원하며 제출한 이력서에 대해 허위 의혹이 제기되자 이름이 비슷한 학교를 잘못 기재한 단순 실수라고 해명했는데요. 그런데 서일대뿐 아니라 수원여대와 국민대에도 허위 이력을 제출했다는 의혹이 추가로 제기됐습니다. 뉴스가 있는 저녁이 입수한 지난 2007년 김 씨가 수원여대 겸임교수 임용 당시 제출한 이력서입니다. 김 씨는 경력사항에 영락여고에서 미술교사, 정교사로 근무했다고 적었는데요. 하지만 서울시 교육청에 따르면 김 씨는 영락여고가 아닌 영락여상에서 정교사가 아닌 강사로 근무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2014년 국민대 겸임교수에 지원하며 제출한 이력서도 논란입니다. 경력사항에 한국폴리텍 1대학 강서캠퍼스 부교수로 기재되어 있는데요. 확인 결과 부교수가 아닌 산학 겸임교원과 시간 강사로 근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력서에 적힌 학력도 논란입니다. 서울대 경영학과 석사라고 적었지만 김 씨는 서울대 경영대학원이 아닌 서울대 경영전문대학원에서 경영전문 석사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서울대 학측에 따르면 경영학 석사와 경영전문 석사는 엄연히 다르고요. 이 둘을 명확히 구분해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김 씨는 지난 2015년 언론 인터뷰에서 대학에서 서양화를 전공했고 서울대 경영대학원에서 석사 학위를 받았다고 자신을 소개했는데요. 윤 후보 역시 지난 2019년 인사청문회에서 김 씨가 서울대 경영대학원에서 석사 학위를 받았다고 답변했습니다.
배우자의 페이스북 홈페이지에는요,
네.
서울 National University에서 공부했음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맞나요?
그럼 뭐 마지막에 서울대에서 경영학 석사가 마지막 저겁니다.
경영학 석사예요?
네.
정식 석사를
경영대학원에서 네, 2년 코스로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예, 서울대에서 서울대 경영대학원에서 그 석사 그 증명서를 한번 내보세요.
네. 네. 네.
와, 정말 그 이제 이거 한번 하기가 이렇게 힘드네요. 예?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가 정말 진짠지 가짠지. 예?
앞서 김 씨는 한림성심대, 안양대에 제출한 이력서에 대해서도 허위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권인숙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단순 실수가 아니라 고의성을 가지고 허위 사항을 기재한 것이라며 검찰 조사를 받아야 할 지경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지금까지 확인된 것만 5곳입니다. 그리고 정교사, 석사, 부교수 등 허위 기재 내용도 다분히 고의적이고요. 이게 단순 실수라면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선 사람의 배우자가 이런 식으로 자기 이력을 허위로 셀프 업그레이드 해온 사실이 밝혀졌는데 뻔뻔하게 선거운동을 하겠다고 나설 수 있을까요? 어떤 국민이 신뢰할 수 있을까요?
이와 관련해 윤 후보 측은 뉴스가 있는 저녁 제작진과의 통화에서 캠프 해산과 선대위 구성 등이 겹쳐 김 씨의 허위 이력과 관련된 입장은 밝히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교육부는 김 씨의 허위 이력과 논문 표절 의혹 등과 관련해 국민대에 대한 감사에 들어갔고 국민의힘은 교육부의 정치적인 개입이 의심된다고 반발했습니다. 뉴스가 있는 저녁 안귀령입니다.